안녕하세요, 제레입니다. 오랜만에 텐트를 가지고 나왔어요. 힐맨의 비바체 2P 백패킹 텐트죠. 오토캠핑에 사용해도 아주 훌륭하더라고요. 지난주에 캠핑장에서 1박을 지내봤는데 아주 만족스러워요. 제 인생 텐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패킹 사이즈도 제 팔뚝만 하죠. 저는 쿠땡에서 14만 4천원에 구입을 했고요. 전실이나 이너 텐트 공간도 상당히 넓고요. 대박인 거는 이 백패킹 텐트에 우레탄 창이 있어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너 텐트나 플라이, 폴대 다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가방 안에 설명서가 있는데, 캠핑 좀 하신 분들은 너무 간단한 텐트니까 이거 안 보셔도. 자, 이게 외부 플라이예요. 이렇게 보시면 seam sealing 처리 잘 돼 있는 거 보이시죠? 내수압 3000에 PU 코팅된 이 플라이는 75데니아의 ripstop 원단입니다. 그리고 풀 메쉬 처리된 이너 텐트, 습기나 한기를 막아주는 이제 그라운드 시트죠. 그라운드 시트도 PU 코팅 처리되어 있고 210T의 ripstop poly예요. 이 내수압이 무려 5000입니다. 두툼하니 아주 잘 만들었어요. 이거는 폴대고요. 여기에 대박인 TPU 창이에요. 우레탄 창이죠. 이건 여분의 스트링과 이렇게 이제 팩이에요. 백패킹 텐트답게 이렇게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피칭을 한번 해볼까요? 그리고 이 그라운드 시트는 많이들 헛갈려 하시는데 이 블랙 처리된 데가 바닥으로 내려가면 됩니다.
자, 폴대도 간단하게 메인 폴대가 이렇게 두 개고 텐트의 공간을 넓혀줄 ridge pole 두 개 끝입니다. 메인 폴대는 이게 X자 보이시죠? 이너 텐트 지붕이에요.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끼워주시고 텐트 네 군데에 있는 여기다가 메인 폴대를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. 폴대당 두 개씩 있는데 간단하게 체결해 주시면 돼요. 텐트가 메가리가 없죠? 자, 텐트가 이만큼 넓어지는 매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까 두 개 있던 ridge pole 연결해 볼게요. 간단합니다. 이 메인 폴대 위로 올라가게끔 해줘야 돼요. 넓어졌죠, 텐트가. ridge pole을 체결 안 한 부분과 체결한 부분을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. 확실히 넓어졌죠. Ridge pole도 이거 하나만 체결하면 마무리됩니다. 짱짱하게 이너 텐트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앞뒤로 문이 다 개방이 되고 이렇게 말수도 있고요. 자, 이렇게 이제 네 군데를 팩을 박아서 텐션을 줘서 짱짱하게 만들어야죠. ridge pole을 체결하니까 확실히 공간감이 더 넓어 보여요. 이너 텐트 사이즈도 215에 145예요. 꽤 넓은 편입니다. 높이도 105라서 앉아서 생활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플라이를 설치를 해 볼게요.
힐맨 로고가 텐트 옆면이에요. 플라이도 폴대 네 군데에 똑같이 밑에 넣어주시면 돼요. 이 그라운드 시트에 있는 이 고리도 폴대에다가 한 번 더 체결해 주시면 안정적으로 딱 자리를 잡죠. 근데 여기 데크가 이 틈이 너무 넓어요. 바람이 많이 불 때 잡아주라고 이 가이라인도 이렇게 야광 끈으로 해서 세 군데 측면마다 이렇게 있어요. 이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잡아주시면 되죠. 환기창인 ventilation도 측면 양쪽마다 이렇게 하나씩 있습니다. 자, 이제 힐맨 비바체 2P 완성됐습니다. 제가 이 텐트를 초이스한 이유가 원단도 이 가격에 기가 막히게 좋아요. 이 코팅된 거 보이시죠? 립스타 원단에. 그리고 앞뒤로 똑같이 전실이 60cm예요. 이 말아 올린 거를 쭉 빼서 uprighting 해서 저 전실에서 요리를 할 수도 있고, 뭐 짐들 배낭 이런 거 여유 있게 충분히 놓죠. 그리고 이 텐트를 초이스한 가장 큰 이유, 야, 백패킹 텐트에 우레탄 창이 있어요. 자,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단에 보면 지퍼가 하나 더 있어요. 요거를 쭉 위로 올려주세요. 우레탄 창 체결하고 이게 잘 풀린다라는 리뷰들이 있었는데 이걸 끝까지 안 올려서 그래요. 끝까지 맞물려야 돼요. 보이시죠? 끝까지 올린 다음에 자, 끝까지 쭉 밀어주세요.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쭉.
그리고 상단은 두 군데가 이렇게 고리가 있죠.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야, 기가 막히죠. 바람이 많이 분다거나 비가 올 때 저 안에 앉아서 음식 해 먹고 뭐 간단하게 뭘 한다든지 영화를 본다든지. 야, 기가 막히죠. 뒷문도 이렇게 개방을 했는데, 아, 넓어요, 전실이. 아, 우중 캠핑이 많이 기대되는 텐트입니다. 14만 4천원에 우레탄 창까지 풀옵션으로, 아, 원단도 이 정도면 굉장히 좋고요. 아, 대만족이에요. 지난주에 오토 캠핑장에서 1박 사용을 해봤는데, 아, 결로도 없고 텐트 수납도 제 팔뚝만한 크기고 가격도 저렴하고 뭐 이런 거 하나쯤 갖고 계시면 뭐 피크닉도 좋고 뭐 백패킹도 좋고 뭐 당연히 오토 캠핑도 가능하니까요. 어제 여기서 1박을 하면서 잘 잤고요. 결로도 없이 잘 잤습니다. 문은 양쪽으로 다 이렇게 개방할 수가 있고요. 한쪽만 접고 한쪽은 그대로 둘 수도 있고 다 접을 수 있고. 자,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메쉬 포켓도 4개가 있어요. 모서리마다. 천장 층고나 이 공간이 넓어서 이너 텐트 안에서만 잠자고 밥 먹고 뭐 놀기도 가능합니다. 이상으로 비바체 힐맨의 비바체 2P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